이천이십 년 오월 육 일 휴네시온에 대해서 리딩투자증권 한유건님의 보고서입니다. 일 분기 부진에 실망하지 말자. 기업 개요. 정보보안 산업 관련 핵심 플랫폼 기업으로 망연계 솔루션 개발업체 중 어, 마켓 쉐어 일 위. 주요 사업 영역은 네트워크 보안, 시스템 보안, 모바일 보안, 유지 보수로 구성된다. 십구 년 기준으로 사업부별 매출 비중은 어, 네트워크 보안에서 삼십칠 퍼센트, 시스템 보안 십사 퍼센트, 모바일 보안 일 퍼센트, 유지보수 십구 퍼센트, 상품 이십구 퍼센트이다. 주요 제품으로 네트워크 보안 망연계 솔루션인 아이원넷, 아이원넷 디디가 있고, 시스템 보안에서 엔지에스 그리고 캠패스가 있고, 어, 모바일 보안에서 모비카, 비시카가 있다. 어, 투자 포인트. 신규 제품 출시. 클라우드 기반 망연계 솔루션인 아이원넷, 그리고 시스템 접근 제어 솔루션 엔지에스 등 신규 제품 두 개 개발 완료했다. 정부의 클라우드 확산 정책으로 동사의 클라우드 망연계 솔루션 제품 신규 매출 증가가 예상된다. 실적 변동성 축소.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은 월 과금 체계로 구성되어 있어 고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 신제품 판매 본격화는 안정적인 매출과 실적 변동성 축소에 기여한다. 정보보안 시장 성장. 이천이십 년 정보보안 및 물리보안 시장 규모는 십이 점 구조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십사 퍼센트 성장할 전망이다. 정보보안이 이십칠 퍼센트, 물리보안이 십사 퍼센트. 어, 특히 국내 산업 제어 시스템 보안 시장 성장 및 공공기관 씨씨, 아, 씨씨티비 설치 증가 추세에 따른 서브 제품인, 어, 아이원넷 디디 캠패스의 고성장세가 지속될 전망이다. 참고로, 어, 국내의 산업 제어 시스템 보안 시장은 십육 년 백이십오억에서 이십 년 구백십삼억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유지보수 매출 확대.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종료 시 유상으로 전환된다. 통상적으로 제품 교체 및 업데이트 주기는 삼 년으로 소프트웨어 판매 확대 시 고마진의 유지보수 매출이 발생한다.
이천이십 년 예상 매출액은 이백칠억 원, 와이와이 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이십일억, 와이와이 구 퍼센트를 시현할 것으로 전망한다. 신규 솔루션 제품인 아이온넷 디디, 캠패스의 고성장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기존의 주력 제품 또한 안정적인 성장이 기대된다. 다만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코로나십구 영향 및 일회성 비용 증가에 따른 원가 상승으로 실적 부진이 예상됨에 따라 주가 조정, 주가 조정 시 매수 권고한다. 여기까지 휴네시온에 대해서 어, 리딩투자증권 한유건님의 보고서였습니다.